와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해볼 거는요, 크러스트 니케 소개가 나와가지고 한번 같이 볼 겁니다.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니케의 소개입니다. 크러스트 요리 프로그램의 사회자로 요리에 관한 연구를 꾸준히 진행하고 있다. 아삭바삭 쿠킹 클래스의 진행자도 겸하고 있어요. 시간 나면 꼭 봐주세요 해가지고 홀리 쉣, 왜 이렇게 귀여움? 아니 잠깐만, 아니 크러스트 왜 이렇게 귀여움? 너무 귀엽. 이 볼빵빵 모임? Oh shit. 와, 이 도, 도시락통 모임? 심지어 이 단 도시락임. 보온병 모임? 대박. 나랑 소풍 가려고 이렇게 다 챙겼나? 벌써 봄이라고. 와, 봄이라고 이거 벚꽃에 이거 딸기까지. Wow, holy shit. 어, 그리고 이거 보면은 탄도 딸기, 딸기랑 사쿠라 이렇게 섞어놨고, 여기 와, 이게 런처라고? 아, 근데 이거 이번에 총 구현 나름 잘 돼 있다. 이 스프링으로 이렇게 탄 올라가는 여거를 잘 구현해냈다. 이 느낌을. 지금까지 이런 느낌 별로 없었던 것 같아. 어, 이 스프링의 이 느낌은 별로 없었는데 이번에 좀 디자인에 좀 신경 쓴 느낌이 좀 드는데? 그리고 일단 캐릭터 얼굴 아우 너무 귀여워요. 음, 이 딸기로 이 귀, 귀처럼 이렇게 만든 이 느낌도 너무 귀엽고, 캐릭터 모델은 합격. 자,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한번 스킬 봐야겠죠. 자, 크러스트입니다. 쿠킹 오일 스쿼드고요. 타입은 지원형, 무기는 로켓 런처, 버스트 스킬은 이버스트, 코드는 순행 코드입니다. 최대 장탄수는 여섯 발, 재장전 시간은 이 초, 차지 시간은 일 초라고 합니다. 스킬 일, 패시브, 굽고 데치고, 풀 차지 공격 시 마이야르 상태라면 아군 전체에게 마이야르 유지시간 이 점 오 초. 오케이, 그 다음 거 풀 차지 공격 시 blanching 상태라면 아군 전체에게 blanching 유지시간 이 점 오 초. 그리고 풀 차지 공격이 아닌 일반 공격 삼 회 시 아군 전체에게 마이야르 시전자 기준 공격력 십 퍼센트가 십 초 유지가 된다고 하고요. blanching이 제거가 됩니다. 풀 차지 공격 일 초 이상 유지를 삼 회 실행 시 아군 전체에게 blanching 시전자 기준 공격력 십 퍼센트가 십 초 유지로 된다고 합니다. 마이야르는 제거된다고 하고요. 일반 공격 삼 회 시 마이야르가 작동이 된다. 어, 톡톡이를 쳤을 때는 마이야르, 그리고 그냥 방치했을 때는 blanching이라는 스킬이 이렇게 작동이 되는 거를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스킬 이, 든든한 요리 패시브 스킬이고요. 풀 차지 공격이 아닌 일반 공격 삼 회 공격 시 든든한 요리 상태가 아닌 아군 전체에게 든든한 요리 시전자 기준 방어력 십 퍼센트가 십 초 유지가 되고요. 해로운 효과 해제 한 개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 밑에 풀 차지 공격 일 초 이상 유지를 삼 회 실행 시 든든한 요리 상태가 아닌 아군 전체에게 든든한 요리 시전자 기준 방어력 십 퍼센트가 십 초 유지가 되고 해로운 효과 해제 한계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뭐 이거 효과는 두 개 다 같습니다. 어쨌든 마이아르가 작동을 하든 블랜칭이 작동을 하든 이 든든한 요리는 항상 같이 발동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full burst 타임 진입 시 마이아르나 blanching 상태인 대상에게 시전자 기준 공격력 이십 퍼센트가 십 초 유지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마이아르나 blanching 상태이면은 풀 버스트 들어갈 때 일단 공법 이십 퍼센트를 또 가지고 들어간다. 어, 이건 상당히 좋은데요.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스킬이 두 장이 있습니다. 이제 버스트 스킬인데요. Burst 스킬, 액티브 스킬이고요. 재사용 시간은 이십 초입니다. 진짜 맛, 아군 전체에게 공격 데미지 이십 퍼센트가 십 초 유지가 들어가고 마이아르 상태일 때 아군 전체에게 분배 데미지 육십 퍼센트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십 초 유지고요. blanching 지-, 상태일 때 아군 전체에게 지속 데미지 십 퍼센트가 십 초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blanching은 지속 데미지 효과가 있는 거고 마이아르는 분배 데미지 효과가 있는 스킬로 볼 수 있겠네요. 그냥 사실상 브래디 그냥 짝꿍입니다. 어, 브랜디랑 그냥 짝짝쿵 하려고 나온 캐릭터고 한번 그 캐릭터를 오밀조밀 잘 써보면은 더 좋지 않을까. 그것은 한번 내일 테스트 한번 해보면은 바로 알겠죠. 그건 내일 테스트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이제 view 모션 한번 보도록 하죠.
아삭바삭 쿠킹 클래스의 진행자도 겸하고 있어요. 시간 나시면 꼭 봐주세요.
어, 귀여워. 크러스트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이 대기 모션이 너무 귀엽다. 어, 사격 대기 모션이 최고인데?
행복한 맛으로 만들어드릴게요.
<laughs> 너무 뭐야? <laughs> 어, 뭐임?
히히히히. 요리하기 번거로운 놈들이네요.
아, 버스트 뭐임? 아, 그냥 절로 웃음이 나오네. 아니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어, 잠깐만. 이거 요리, 요리가, 요리에선 흠 이랬는데, 아, 나 이거 너무 귀여워. 이 양파 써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laughs> 이 표정, 이 인중 늘어나는 거 너무, 너무 귀엽지 않아? 이 인중 늘어나는 거. 아, 인중 늘어난 게 아니라 콧물이구나. 눈물 콧물이구나. 아, <laughs> 아, 귀여워. 이거 국 끓이는 것까지 뭐 그런데 나 여기가 너무 재밌네. 아, 그리고 이 다음 거. 아, 너무, 너무 이 빵, 빵긋빵긋한 거 너무 귀여워.
<laughs> 아, 버스트 컷이 왜 이렇게 예쁘냐? 아, 너무 귀엽다. 그냥 이게, 이게 개 귀여운데?
행복한 맛으로 만들어드릴게요.
아, 행복해졌어. 이 크러스트의 이, 이 점프를 보고 <laughs> 너무 귀여운데? 와, 그냥 계속 뛰는 거 보고 싶다. 너무 귀엽네요. 아, 아 그만, 그만 중독돼 버렸어. 아, 크러스트 상당히 위험한 캐릭터입니다, 지금. 아, 버스트 고트인데? 진짜 간만에 버스트 스킬 보고 귀엽다라고 생각 든 것도 좀 오랜만인 것 같고, 이렇게 돌려본 거는 진짜 니케 하면서 처음인데, 아무튼 이번에 <laughs> 크러스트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번 영상은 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다음 영상은 크러스트 테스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빠빠룽.